손흥민이 LA로 떠나간 후 저는 프리미어리그를 더 이상 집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박지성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 입단했던 2005년 이후 꾸준히 이어져 오던 한국인 프리미어리거의 명맥이 왜 저는 끊어지는 기분이 들고 정말 끊어질 위기일까요? SnapNsports 풋볼 스토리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황희찬마저 떠날 분위기. 울버햄튼의 임대로 날아와서 화려한 데뷔를 했던 황희찬. 23-24 시즌, 그러니까 23-24 시즌에는 한국인 프리미어리거로서 두 번째로 10득점을 기록하면서 손흥민을 이어갈 한국인 공격수의 명맥을 이을 것만 같았죠. 24-25 시즌에는 그런 가치를 증명하듯 여러 구단에 황희찬에 대한 이적 오퍼가 있었지만 울버햄튼이 황희찬을 not for sale로 딱 안 팔겠다고 선언하면서 구단에 잔류하고 당연하게 황희찬이 그 시즌도 그 활약을 이어가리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팀으로나 황희찬 개인으로나 최악의 시즌이 되고 말았죠. 특히 후반기에는 비토르 페레이라 감독으로 인해 전력외 자원으로 황희찬이 분류가 되면서 경기 막판 시간에나 교체로 출전하는 상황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당연히 2025년 여름에 팀을 이적하리라고 예상이 되었지만 울버햄튼은 기존 자원을 지키는 방향으로 정리가 되고 있었고 당연히 황희찬도 아인트호벤의 관심을 받았지만 팀에 잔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문제는 올해입니다. 울버햄튼의 성적이 완전히 박살이 나 있죠. 23라운드 기준 1승 5무 17패로 20위, 당연하게도 강등권입니다. 그나마 황희찬은 작년보다는 좀 뛰고 있는데 이건 황희찬을 전력외로 분류했던 비토르 페레이라 감독이 경질되고 롭 에드워드 체제로 들어서면서 공격진이 너무나도 처참한 상황에 기회를 받은 것에 가깝다라고 봐야 합니다. 그나마 작년 시즌에 넣었던, 그러니까 작년 시즌을 통틀어서 넣었던 두 골이라는 이 의미는 제한된 기회 속에서 넣었다는 핑계라도 있는데 이번 시즌은 선발도 꽤 뛰고 있는 상황이라서 더 문제입니다. 황희찬은 올 시즌 모든 대회를 합쳐서 두 골을 넣고 있는데 그것도 리그에서만 두 골입니다. 그리고 그 기간, 텀도 상당히 길죠. 3라운드 에버튼 경기에서 골을 넣고 두 번째 골이 20라운드 웨스트햄전이 되어서야 터졌습니다. 물론 이게 무조건 황희찬 탓이라고 볼 수는 없고 팀의 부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공격수들은 제한된 찬스만을 얻을 수밖에 없는 것은 약팀의 자명한 모습입니다. 그러나 이게 길어지면 슬럼프로 올 수 있습니다. 특히 황희찬같이 저돌적으로 돌파하고 상대를 파고들어서 여러 번 공격을 시도해야 하는, 속된 말로 탱커형 공격수인 황희찬은 성공률을 높이려면 실패가 많아질 수밖에 없는데 지금 울버햄튼의 상황에서는 한 번을 날카롭게 연결해줘서 성공을 해줘야 하는 상황이라 황희찬 입장에서는 한 번의 실패가 더 큰 부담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여름에 연결되었던 PSV 아인트호벤과 겨울에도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인트호벤은 주전급 공격 자원이 지금 다 부상 중이고 황희찬과 울버햄튼도 엄밀히 말하면 안정적인 관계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울버햄튼이 확실한 골잡이가 없다 보니까 공격 자원을 돌려가면서 선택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죠. 이런 상황에서 황희찬이 이적할 수 있다면 황희찬 개인에게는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아인트호벤과 협상이 이루어진다면 황희찬 측은 이적을 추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만약에 황희찬이 가면 1군이 없어집니다. 황희찬이 이적을 해도 프리미어리그 소속 구단 한국 선수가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문제는 1군 소속이 없다는 거죠. 박성수가 뉴캐슬 유나이티드의 언더 21세 팀 소속으로 뛰고 있고 양민혁이 토트넘 소속이지만 임대로 챔피언십 리그를 뛰고 있습니다. 김지수가 브렌트포드에서 1군 데뷔를 했지만 월드컵 출전과 안정적인 경기 출전을 위해서 분데스리가 2의 카이저슬라우테른으로 임대를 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윤도영이 대전하나 시티즌에서 활약을 하다가 브라이튼으로 넘어가 있고 현재 네덜란드 2부 리그에서 활약 중에 있죠. 이 네 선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준프로임에도 불구하고 1군에서 주전급으로 활약을 했다는 것이고 K리그에서 빅리그로 직행을 했다는 것이죠. 양민혁이 만 18세에 12골 6도움이라는 1부 리그에서 가공할 활약을 했고 박성수가 만 17세의 나이로 K리그 최연소 득점자 타이틀을 갈아치웠고 김지수는 고3 나이 수비수가 K리그 1에서 주전 수비수로 활약을 보여줬고 윤도영도 대전의 변속기어 역할을 하면서 1부 리그에서 활약을 했습니다. 하지만 엄밀히 말해서 세계적인 기준에서는 이 선수들이 유망주인 게 현실이라는 것이죠. 그나마 양민혁은 챔피언십에서 가치를 증명하면 1군 기회가 주어질 시간이 머지 않은 것으로 보여지고 김지수도 브렌트포드가 굉장히 주도 면밀하게 관찰하는 선수임이 분명하지만 그래도 향후 1, 2년 정도는 시간이 필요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 황희찬이 이적한다면 어쩌면 내년에는 프리미어리그에는 한국 선수가 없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다른 빅리그도 이럴까요? 프랑스 리그 앙에는 PSG라는 빅클럽에 이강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낭트에는 권혁규가 있죠. 물론 홍현석이 낭트에 있긴 했지만 전력 외로 분류가 되면서 벨기에 헨트로 재임대되면서 두 명만이 남았습니다. 분데스리가에는 바이에른 뮌헨의 김민재가 있고요. 보루시아 뮌헨 글라드바흐의 옌스 카스트로프가 있고 마인츠에는 이재성, 우니온 베를린의 정우영으로 이렇게 4명이 있습니다. 빅리거가 없다고 하기에는 꾸준히 퍼져 있는 것도 사실이고 그야말로 손흥민급 확실한 언터처블 선수가 없을 뿐 팀의 주요 전력으로 뛰는 선수들은 있다는 것이죠. 다만 프리미어리그라는 국내 한정 최대로 주목받는 빅리그의 한국인 선수의 존재가 희미해져가면서 뭔가 유럽파가 많은데 비어 보이는 느낌을 받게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조금 낮은 리그에는 더 많다?
오히려 조금 낮은 리그를 보면 더 많습니다. 네덜란드 페예노르트에는 황인범이 핵심입니다. 그리고 보인고 출신 배승균은 페예노르트가 유망주로 찍어서 직접 데려온 선수죠. 거기에 브라이튼으로 이적한 윤도영도 네덜란드 2부 리그로 임대되어서 배승균과 같은 팀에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덴마크는 말할 것도 없이 조규성과 이한범이 미트윌란에서 활약을 하고 있고, 벨기에는 오현규와 홍현석이 있습니다. 그 밖에도 스위스에서 뛰는 이영준, 세르비아에서 뛰고 있는 설영우, 오스트리아에서 뛰고 있는 이강희와 이태석, 포르투갈에서 뛰고 있는 이현주 같이 여러 유럽 1부 리그에 뛰고 있는 선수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기조, 이 방향성이 많이 바뀐 것도 있습니다. 지금 한 리그에 한국 선수가 제일 많은 리그가 어디인 줄 아십니까? 바로 잉글랜드 2부 챔피언십 리그인데 스완지에 엄지성이 있고요. 스토크에 배준호가 있습니다. 버밍엄에 백승호가 있고, 코벤트리에 양민혁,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적을 했죠. 옥스퍼드에 전진우까지 총 5명이 있습니다. 잉글랜드의 2부인 챔피언십이 아니더라도 헹크 2군 팀인 용행크의 김명준, 강민우라는 유망주가 벨기에 2부 리그를 뛰고 있고, 김민수가 지로나에서 임대되어 라리가 2 안도라에서 뛰고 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먼저 말씀드리지만 이건 제가 나름대로 생각을 해보는 결과입니다. 다른 생각이 드신다면 그건 여러분들 말씀이 맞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빅리그 팀이 검증된 아시아 선수를 원하는 분위기가 확실히 강해지면서 어느 정도 나이가 찬 선수의 경우에는 그 리그에서 확실히 증명이 되어야 이적을 시도하는 분위기가 좀 팽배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유망주 시기의 선수를 데려다가 키웠을 경우의 비용이 나중에 커졌을 때의 비용보다 훨씬 싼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유망주 영입 쪽으로 선회하는 분위기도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선수들이 무작정 빅리그 1부 팀을 노린다거나 혹은 좋은 팀을 꼭 가야 한다는 그런 것보다는 자신을 필요로 하는 팀, 그리고 낮은 팀이라도 거기서 잘해서 상위 리그나 상위 팀으로 도전하겠다는 방향성으로 많이 바뀐 분위기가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일본식 이적 방식인데, 일본이 유럽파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기 시작한 계기가 최대한 많은 숫자가 리그의 수준을 가리지 않고 일단 진출해서 활약을 하고 상위 리그를 노크하는 방식으로 해외파가 늘었기 때문입니다. 일예로 백승호가 젊은 나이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1년을 3부 리그를 뛰었던 이유도 팀이 자신을 필요로 하고 팀이 하려는 축구가 본인의 지향점과 맞으며 여기에 가치를 증명한다면 자신에게 도전의 기회가 주어진다는 것이 적지 않게 작용을 했다는 것이죠. 다만 걱정거리는 있습니다. 병역의 의무가 있는 우리나라의 사정상 병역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유일한 방법인 아시안게임 금메달과 올림픽 3인의 입상인데, 최근 3년간 올림픽 대표팀의 성과가 너무 좋지 않아서 어쩌면 이 명맥이 끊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게 걱정거리입니다. 어쩌면 요즘 프리미어리그의 한국 선수, 빅리그의 한국 선수의 존재 걱정보다도 자칫하면 더 큰 유럽파들의 공백이 올지 모르겠네요. 지금까지 SnapNsports 풋볼 스토리 장동이었습니다.